현재 5월 8일 수요일 로요일에 예측된 건 없었지만 자고 일어나니까 밸런스 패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래스 밸런스 패치가 있었는데 여기에 홀리나이트가 포함되었습니다. 일단 내용을 말하기 전에 개발자 코멘트를 얘기해보면, 이제 최근 로스트아크에는 새로운 엔드 콘텐츠가 연이어 출시되며 전투 환경에 있어서도 여러가지 변화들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에 맞춰 모험가분들의 캐릭터 성장치와 숙련도가 꾸준히 증가한 결과 현재는 엔드 콘텐츠 공략 및 성공률이 안정화되고 모든 클래스의 피해량 지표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은 뭐다? 저점이 많이 올라갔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 그러나 <laughs> 이러한 피해량 지표 상승은 클래스 간의 격차를 발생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여러 조건이 적절하게 작용하며 큰 폭으로 도약한 클래스도 있지만 적은 폭으로 상승하며 상대적으로 낮아진 클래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클래스 간 피해량 편차가 점점 벌어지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다. 결론 뭐다? 우리 커뮤니티에서 항상 난리가 나던 누구는 세네 누구는 약하네 깔개네 뭐네 하던 현상이 나왔다. 이에 다시금 벌어진 클래스 간의 콘텐츠 피해량 편차 및 편차를 완화하는 방향으로 일부 클래스의 피해량을 상향 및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이제 수치 딸깍 하겠다 이 말이죠. 자, 메인 메뉴. 이거 중요하지 않아. 자, 홀리나이트 패치. 스킬. 신의 율법 공격 범위가 자체적으로 30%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넓은 공격 tripod 효과를 강인함 트포로 변경하였다. 자, 이제 피격 면역이 생겼습니다. 율법에. 두 번째, 신성한 보호, 신보, 빛의 서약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세 번째 트포죠. 재사용 대기 시간 10초 증가하던 게 4초 증가함으로써 이제 쿨 타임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2초 정도 줄어든 것 같아요. 신성검, 이거는 솔직히 추가될 줄 몰랐는데 자세 잡기 tripod 효과라고 이제 진짜 의미가 1도 없는 1프레임, 2프레임 차이 날까 말까 하는 그 준비 동작이 빨라진다 요 트포가 있었는데 이거를 재빠른 손놀림, 이제 그냥 스킬 자체의 속도를 높여주는 공격 속도 트포로 변경해서 신성검의 속도가 빨라졌다. 근데 결국 카운터 속도는 집검이 제일 빠를 것 같긴 해. 왜냐면 신성검은 이제 내지르고 쏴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속도가 빨라졌다 한들, 그러니까 스킬 자체의 속도를 다 높임으로써 신성검을 쓰고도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후딜 개선이랑 똑같아. 그리고 네 번째, 심판의 빛. 부위파괴 1레벨 추가되었으며 이에 맞게 부위파괴 발동 관련 스킬 설명을 추가하였다. 파괴 레벨 1레벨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총 4가지가 들어왔는데 정말 놀랍게도 제가 전에 약 2개월 전쯤에 2월달이었나? 2월 12일쯤에 올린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에 말했던 세 가지가 들어왔어요. 정확하게. 너무 정확하게 들어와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신의 율법. 보통 피면기는 깡으로 주진 않아요. 트포 부여로 주지. 그래서 신의 율법 자체 범위 증가 및 이투포 라인 피면 트포 추가, 이 방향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대로 들어왔고, 신성한 보호는 제가 중간에 욕심이라 적어놓고 이걸 올인원 느낌이 다 들어있는 신보 쿨 타임을 줄여줄까? 그러니까 줄게 해줄까? 라는 약간 의문이 좀 있었는데 신성한 보호만 건드려도 사실 어느 정도 해결이 될 수도 있긴 해요. 첫 번째, 신성한 보호 쿨 타임을 조금 감소시키기. 2초 정도만이라도 해줬네요. 이걸 해줄 줄 몰랐는데 해줬고, 심판의 빛 파괴 1레벨 추가, 요것도 들어왔는데 패치가 아예 없거나 그냥 수치 딸깍만 한다면 뭘 줄까라고 생각했을 때 파괴 1레벨만 딸랑 줄 수도 있긴 해요. 그러니까 파괴만 줄 수도 있다. 요거는 뭐 해줄만 했고, 솔직히 말하면 이번 패치에 기뻐하면 안 돼요. 솔직히 좋은 건 맞아요. 자, 이제 냉정하게 보면 좋은 건 맞지만 냉정하게 보면 죄다 딸깍 패치입니다. 그 수치만 건드렸어요. 수치만 건드리거나 진짜 건드리기 쉬운 거, 크게 생각을 안 해도 되는 패치. 그래서 지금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을 텐데 이게 사실 피면기도 중요한 건 맞아요. 그 받으면 좋은 게 맞는데 이게 중요 우선순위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홀리나이트의 그냥 자체적인 구조 문제랑 아덴 문제가 좀 많았는데 그거는 사실 크게 해결이 안 됐어요. 고로 이번 패치를 통해서 이걸 받았다 한들 스킬 트리가 바뀌거나 그런 일은 1도 없습니다. 결국에 26 트리는 똑같고요. 그저 26 트리가 좀 더 강화됐을 뿐. 뭐 그 17 트리가 더 좋아졌네 마네 이런 거 1도 없고요. 그냥 지금 플레이하는 거에서 플레이 체감이 훨씬 좋아졌다. 그쪽으로 봐야 됩니다. 뭐 새로운 스킬 트리를 만드네, 뭐 안 쓰던 스킬을 쓰네 이런 거 1도 없고요. 그냥 딸깍 패치를 받았는데 워낙 홀리나이트가 그 과집중된 영향이 많기 때문에 이 딸깍 패치만 받더라도 좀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 하지만 그 깨진 항아리라고 하죠. 제가 표현할 때. 홀리나이트가 깨진 항아리여가지고 물이 줄줄 새고 있었는데 그거를 약간 납땜한 거예요. 하지만 깨진 항아리였다는 사실은 변하지가 않아. 그 납땜이 뚫려가지고 또 물이 셀 수 있는데 좀 그래도 견고한 납땜을 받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 아이덴티티나 구조 자체적인 문제, 그리고 안 쓰는 스킬들 활용하게끔 해주는 그런 격변적인 패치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뭐 이거에 만족하면 안 됩니다. 무기 초월 효과도 아직 바뀐 거 확인도 안 됐고요. 하지만 받은 건 좋은 게 맞다. 그러나 여기에서 안주하면 안 된다. 왜냐? 구조가 바뀐 건 없으니까. 라고 제가 총평을 내리겠습니다. 결론은 좋습니다. 그러나 이 만족에 현실에 안주하면 안 된다. 이 패치는 달콤하지만 이 달콤함에 익숙해져가지고 진짜 근원적인 홀리나이트의 그 컨셉 충돌에 의한 말도 안 되는 구조들이 바뀌진 않았어요. 그래서 꾸준히 얘기를 해줘야 된다, 유저들이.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우.
Demonic 기본 공격 및 각성기를 제외한, 아 근데 기본 공격도 좋은데 그냥 깡으로 높여주지, 아쉽네. 2.4% 증가. Blood Massacre, 이게 S 아니야? 가장 센 스킬? 가장 센 스킬 12.2% 증가. Leaf Blow가 A일 거예요 아마. 4.2% 증가. 그러니까 가장 센 스킬 S랑 A가 데미지가 증가했다. 그리고 각성기도 8% 증가. 이거지 이거지. 이제 우리 모닉이 밑강투 먹는다 딱대.